내가 바닥인 줄 알고 샀는데 지하실이 있다더라. 흔히 이제 종토방 같은 데 가면 땅굴 판다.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은 분석 안 하고 들어가요. 거기서부터가 일단 도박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거는 투자가 아니라 투기가 되는 거예요.
음. 이게 씨씨티비로 날 보고 있는 듯한 느낌? 어, 야, 쟤 샀으니까 이제 내리자. 약간 이런 느낌.
그럼 하반기는 어떻게 움직일 것이냐.
오?
기본적으로
아.
그 다음은 원금을 지키는 게 사실 가장 중요합니다. 원금을 지키면 수익은 따라오기 마련이거든요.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 목소리 좋으시네. 안녕하세요. 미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황족입니다.
네, 오늘도 이제 귀한 분을 모셨는데요. 지금 이제 베스트셀러 경제 코너에 가시면 이제 요런 눈에 딱 띄는 표지가 있을 겁니다. 이제 요 책의 저자이신데 우리 소개 한 번만 좀 부탁드립니다.
개인 유튜브 채널에서 황족이라는 채널로 주식 카페에 활동을 하면서 똑같이 채널 운영도 하면서 카페 활동도 겸하고 있습니다.
음. 네. 카페 활동. 어떤 카페요?
거북이 주식 카페라고, 예, 주식 커뮤니티 카페 중에서는 좀 약간 세 손가락 안에 드는 좀 규모가 있는 카페에서 좀 일반 회원으로 활동하면서 같이 주식하고 있고요.
네. 아. 네. 네.
이제 유튜브 채널에서는 이제 좀 약간 공부하는 식으로 같이 공부하면서 주식 공부를 좀 열심히 해보자, 그런 의도로 지금 채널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저는 이제 카페를 잘 안 해가지고 몰랐는데 거북이 투자 카페가 굉장히 크더라고요.
네네.
사십몇만 명이.
회원수가 좀 어마어마합니다.
예. 예.
<laughs>
아, 거기서 또 이렇게, 이렇게 글 하나 쓰시면 또 좀 반응도 있고 그런 분이라고 제가 들어가지고 오늘 또 특별히 모셨는데, 예.
아, 네, 감사합니다.
이번에 이 책 한번 소개해 주세요. 제가 이제 사실 주식을 잘하지는 못해도 여러 이제 저도 촬영을 하다 보니까 이제 나오는 분들께 이렇게 확 주워들은 게 있어가지고 좀 하고 있는데 재밌더라고요, 책이.
아, 네, 주식 어휘 사전.
예. 예.
<laughs> 예, 일단 이 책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주식 어휘 사전이라고 실전 투자를 하면서 여러 적으로 좀 많은 투자자분들이 같이 사용하는 은어도 마찬가지고 이제 기본적인 금융 용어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정리한 그런 책이고요.
어떤 책인지 한번 소개 좀 해주시죠.
근데 이 책 같은 경우는 그 차이가 뭐냐면은 기본적으로 그 용어가 왜 생겼고 왜 실전 투자하시는 분들이 자주 사용하면서 어떤 유래로 왜 이 용어를 알고 있어야 되는지 그런 것들에 대한 매매 팁 같은 경우도 같이 적어놨기 때문에 실전 투자를 하면서 주의사항이라든지 어떻게 하면 수익을 좀 더 낼 수 있고 어떻게 하면 좀 마음가짐을 좀 긍정적으로 잡을 수 있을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책이 아닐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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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단순하게 그러니까 뭐 어휘 같은 거를 익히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 어휘 속에 담겨져 있는 매매 팁이 또 있습니다.
네. 음. 아, 맞아요. 제가 이제 이 책을 보면서 방금 제가 피식했던 게 딱 펼쳤는데 송사리라는 단어가 나오는 거예요.
아, 예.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사실 어, 종토방이라고 하죠. 이제 뭐 네이버 이런 데 가면, 예, 그런 데 가면 사람들이 막 은어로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고 검색하고 막 그, 이런 뜻이구나 뭐 대충은 아는데 이제 그 단어들이 어디서 왔는지부터 해가지고 아, 이 단어는 이렇게 행동하면 된다 안 된다 약간 그런 뉘앙스를 담고 있는 그런 단어들을 이렇게 재밌게 풀어주셨더라고요.
네네. 종목 토론방. 예.
주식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사실 제가 생각하기엔 이 책 하나 있으면 소위 말해서 그 단톡방이나 요즘 이제 정토방 이런 데서 사람들 투자 많이 하시잖아요.
네네.
충분히 대화에 참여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제가 방금 송사리 보고 웃은 게 개미도 아니고 이제 송사리라는 단어도 나오고 막 좀 피식하게 되네요. 제가 이제 사실 그래서 이 책은 다 봤는데 이 책에 있는 그런 단어들을 하나하나 저희가 이야기하기에는 단어마다 빨리 설명이 끝나는 것도 있고 너무 길게 늘어지는 것도 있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흔히 주식 격언이라고 그러죠.
네네, 주식 격언.
예, 이 책에도 이제 주식 격언들에 대해서 우리 이제 황족님께서 좀 풀어주셨는데 예, 주식 격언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 네, 좋습니다.
네네. 근데 이제 그 전에 제가 궁금한 게 우리 닉네임이라고 할까요? 이 필명 황족은 어떻게 나온 건가요?
이 황족이란 닉네임은 제가 많은 분들이 여쭤보세요. 뭐 어떤 의미로 쓰는 거냐, 뭐 진-, 진짜 황족이라서 황족이냐, 아니면 축구 팬이라서 황족이냐, 그런 말씀 많으셨는데, 제가 이제 처음에 카페에 가입할 때 닉네임을 뭘로 지을까 하다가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지은 거거든요.
네. 네네. <laughs> 네.
근데 그 중에서도 제가 좀 유달리 금을 좋아해가지고 기왕이면 황금의 황을 좀 따가지고 닉네임 어떻게 지으면 좋을까 하다가 그냥 어감이 좋아가지고 별 의미 없이 지은 닉네임입니다.
음. 아. 음. 음. 아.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첫 번째 주식 격언 중에 사실 제일 중요하고 제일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아, 예, 예.
예. 이 주식 같은 경우에 우리 이제 개미분들 같은 경우에 가장 많이 이제 활용도 하면서 당하기도 하는.
그쵸.
예. 저 같은 예시 잠깐 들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게임주를 좀 좋아는 해요.
네네, 게임주.
예, 게임주는 이제 예를 들어서 특히 요즘 모바일 게임.
이번에, 네, 그 카카오 게임즈 오딘 이런 거 출시네.
어, 맞아요. 예. 저는 이제 사실 카카오 게임즈는 못 하긴 했는데 제가 이제 그 전에 몇몇 게임주 보면 자, 이 게임은 예를 들어서 오월 삼십일 날 출시됩니다. 예, 하면 뭐 한 오월 초부터 이렇게 싹 사서 출시가 딱 됐는데 게임이 괜찮아.
아, 아, 예.
성적도 잘 나와. 그러면 계속 갖고 있는데 주식이 점점 내리는 경우가 많단 말이죠.
그쵸. 그런 경우가 사실 허다합니다.
예. 예, 그게 이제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라는 격언인데 사실 뭔가 소문에 사는 건 이해가 되는데 뉴스라는 거는 실체가 이제 드러나는 상태잖아요.
그쵸.
예, 근데 그 상황에서 주식이 내린다는 건 사실 좀 이해가 잘 안 돼가지고 조금 예, 설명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일단 이것을 설명하기에 앞서서 그 소문이라는 것이 무엇이고 뉴스가 주가에서 어떤 영향을 주는지부터 먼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음. 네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주식의 기본적인 개념은 파는 사람보다 사는 사람이 더 많으면 올라가는 개념입니다.
네. 와, 그렇죠.
네, 물량 싸움이기 때문에.
네.
그럼 맨 처음에 이제 뉴스가 나오기 전에 예를 들어서 먼저 주가가 움직였다.
음. 음.
그럼 이제 소문이라는 게 이제 좀 약간 들리잖아요. 뭐 카카오 게임즈 같은 경우는 오딘 사전 예약을 벌써 몇 달 전부터 하고 있었고, 뭐 실적, 매출 기대감이라는 그런 개념도 있었고, 카카오 게임즈 자체가 가지고 있는 그런 시너지도 있었고요.
음. 음. 음.
그런 종합적인 것들을 봤을 때 투자자들 기준으로 아, 이 종목은 지금 사도 좀 먹을만 하겠다.
음. 음.
이런 판단들이 모이면서 투자자들이 몰리면서 주가가 움직이고, 그리고 나서 이제 카카오 게임즈 같은 경우는 사실 오딘이 구글 플레이 스토어 일 위를 하고 현재 순위권, 순위권 오 위권 안에서도 뭐 몇 주 이상 계속 유지를 하고 있으면서 이제 매출 향상 증대의 기대감이 있으면서 주가가 올랐다가 최근에 떨어지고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음. 일 위. 음. 음. 계속 유지하니까. 음.
그렇다면 왜 다른 게임주는 왜 카카오 게임즈랑 비슷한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움직이지 않느냐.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사전에 뉴스가 나오기 전에 주가가 얼마나 움직였는지를 한번 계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 미리 미리 움직이는.
그렇죠. 미리 움직이는 거죠.
음.
그럼 이제, 이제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맨 처음에 소문이 나왔을 때 이미 투자자들이 몰렸습니다.
음.
그래서 예를 들어 주가가 좀 올랐다. 그러면 그 뉴스가 나왔을 때 오를 수 있을 만큼 주가가 상승을 했으면 뉴스가 나오고 나면 주가는 선반영이 돼서 조정을 받게 되는 겁니다.
음. 음. 음.
혹은 투자자들이 시장에서 기대했던 실적이라든지 게임의 반응들, 매출 같은 경우도 그런 것들이 기대치에 못 미쳤다. 뭐 나쁘진 않았지만은 좀 준수한 편에 그쳤다.
음.
그런 경우에도 먼저 선반영으로 주가가 먼저 움직였다면은 뉴스가 나왔을 때 이제 기대감이 사라져버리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사실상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는 개념은 기대감에 대해서 일단 개념을 먼저 확실하게 잡고 들어가야 됩니다.
아.
이 주식에 대해서 투자자들이 얼마나 많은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가, 그 기대감을 충족시켜주는 그런 멋진 뉴스가 나오고, 그 뉴스가 나온 다음에도 그 기대감이 유지가 되는지 아니면 그 기대감보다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기대감, 또 다른 기대감이죠.
음. 음. 음.
그런 게 유지가 되면서 투자자들이 팔지 않고 오히려 다른, 다른 투자자들은 매수를 하고 기존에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은 더 길게 볼 수 있는 좀 어느 정도 그런 게 좀 뭉쳐져야 만약에 이제 소문이 나고 뉴스가 나왔어도 주가가 계속 오르면서 네, 보유를 하고 있을 수 있는 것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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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계속 유지할 수 있는. 아.
반면에 이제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으면 이제 아, 끝났다. 이미 소문이 나왔을 때 주가 반영이 다 된 상태이기 때문에 뉴스가 나왔으면은 더 이상 기대할 가치가 없다.
아. 음.
그때 이제 매도가 이제 쏟아지게 나오는 겁니다.
아, 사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소문을 듣고 샀을 때 그 소문을 뉴스로 바꾸는 그 시점에서 우리가 소문을 듣고 기대했던 게 뉴스가 나왔을 때 그거보다 더 위에 있는 실적이나 아니면은 더 시장 반응이 뜨겁다든지 뭔가 그런 모멘텀이 있지 않는 이상 대부분 빠지겠네요. 그죠?
그렇죠. 네.
음.
보통 빠집니다.
음.
이제 사람들이 기대했던 것을 미치지 못했고, 그리고 이제 뉴스가 나오면 일단은 그 기대감이 시장에 노출이 되는 겁니다.
음. 음.
그리고 이제 그 자체 뉴스 자체가 기대감을 충족시키지 못했고 소멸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여기에 관심 가질 바에는 차라리 다른 종목에, 다른 기업에 관심을 가지자, 그런 식으로 좀 뺏기는 거죠.
음.
왜냐하면 이제 주식이라는 게 코스피도 마찬가지고 코스닥도 마찬가지지만 하루 거래량이라는 게 있어요.
네.
하루에 평균 거래량이 있는데 모든 종목들이 일제히 거래되는 게 아니라 어떤 날은 이 종목이 좀 우세하고 어떤 종목은 또 다른 종목이 우세하고 평균 거래량을 기준으로 움직이는 게 다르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다른 기업들한테 뺏기는 거죠.
아, 이렇게 또, 음. 음.
투자자들의 그런 투자 그 매수 심리를.
음. 관심. 음. 근데 사실 이제 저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생각하냐면 소문에는 샀어요. 근데 뉴스에 나오면 아, 이제 예를 들어서 소문은 전체 시장 참여자가 백 명인데 소문은 열 명만 알아. 그럼 열 명이 샀는데 뉴스가 나오면 나머지 구십 명도 알게 되니까 더 많은 매수세가 몰리지 않을까 하고 갖고 있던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러다가 뉴스가 탁 나와서 첫날은 올라요. 왜냐하면 뉴스가 딱 나오니까 모두 그 사실을 모르던 구십 명이 이제 살려고 달라드는데 와! 한데 다음날 쭉 빠지는 거죠.
그렇죠.
아, 그런 경우 제가 많이 당했어요.
약간 개미들, 우리 이제 개인, 개인 투자자들은 이제 개미라고 많이들 표현을 하는데 사실 단결이 안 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사전에 소문을 알고 있던 그 열 명은 좀 단결이 되죠.
음.
왜냐하면 소문을 먼저 알고 있을 정도로 정보력이 있다는 거고, 뭐 내부 정보를 알고 있을 수도 있고요.
음. 음.
하지만 나머지 구십 명 같은 경우는 단결이 안 되기 때문에 어, 구십 명이 한 번에 들어가서 한 번에 매수하면은 급등이 나오겠지만, 맞습니다.
그 당일은 이제 오르는 거예요. 음.
근데 어, 구십 명 중에 열 명은 관망하고 열 명은 뭐 좀 약간 아래쪽에 매수를 걸어둘 수도 있는 거고요.
음.
열 명은 시장가 매수를 하고 뭐 그런 식으로 분산이 되다 보니까 약간 좀 상대적으로 주가가 좀 약간 지지부진하게 움직일 수밖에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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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이게 어떻게 보면 원금을 잃지 않는 그런 투자, 리스크 관리에서는 개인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소문에 사서 뭔가 이제 뭐 뉴스가 나올 법 할 때 그거를 백 퍼센트 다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뭐 조금 조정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좀 안전하게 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네요. 음, 알겠습니다. 우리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한번 메모하셔가지고 안전한 투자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다음 격언 하나 하겠습니다. 요것도 제가 잘 못 지켜요. 예수금도 하나의 종목이다.
아, 예.
이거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될까요? 예수금은 그냥 어떻게 보면 기회비용을 잃는 느낌이 계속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래도 예수금이라는 거는 투자하지 않은 돈이다 보니까 내가 다른 종목을 투자하고 싶었는데 현금으로 갖고 있으면 현금은 움직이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하지만 이제 다른 종목을 들어갔을 때 잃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기회비용도 기회비용이지만은 기회비용이라는 전제는 내가 수익을 낼 수 있다.
내가 이 예수금을 사용하면은 수익 낼 가능성이 높다. 사실 그런 방향으로 봤을 때 기회비용이 나오는 거고요.
음.
반면에 내가 잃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가져야 되는 부분인데, 사실 이 예수금도 하나의 종목이라는 말이 나온 이유가 우리나라 시장이 유달리 좀 변동이 커서 그렇습니다.
음. 아.
등락이 크고요.
음.
자, 예수금을 다 쓰게 되면은 만약에 오늘 하루아침에 폭락장이 나왔다.
음.
그럼 기회비용이 바로 손실로 전환이 되어 버리는 거거든요.
음.
하지만 만약에 그걸 예수금을 잘 가지고 있었다면은 오히려 저점 매수를 노릴 수 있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예수금을 하나의 종목이라고 보는 거는 그거는 오히려 기회비용을 투자하면서 이제 내가 수익을 볼 수 있는 가능성과 기대 수익률을 올릴 수 있는 그런 확률을 높인다.
음.
그런 방향으로 생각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사실 이제 이 개미들은 이게 예수금 이거를 내가 어딘가에 넣어놓지 않으면 만, 아, 내가 이 그때 이걸 샀어야 되는데 하면서 계속 후회를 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예수금도 하나의, 하나의 종목이다. 이 부분도 어떻게 보면 안전한 투자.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소위 폭락장이 왔을 때 그걸 거기에 이제 내 기회를 다시 태울 수 있는. 음. 우리 그럼 작가님도 이렇게 항상 예수금 준비하시나요?
저 같은 경우는 이런 말 하면은 좀 약간 반전이 있을 수 있는데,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이나 카페 활동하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전 예수금 잘 안 챙기는 편입니다.
음. 어.
약간 이게 반전인 게, 이 예수금도 하나의 종목이라는 개념을 이 어휘사전 책에 기재를 하고 주식 격언을 나오는 이유가 초보 투자자분들 기준으로 봤을 때 손절을 잘 못하기 때문이에요.
네. 음. 아.
그러니까 내가 예수금을 다 썼어요. 백 퍼센트를.
음, 음, 음.
그러면은 어떤 종목이 좀 나쁘다. 그러면 내가 판단을 해가지고 적절한 파-, 타이밍에서 손절을 좀 해줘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하지만 우리 대부분의 초보 투자자분들, 일명 주린이 분들은 손절을 잘 못합니다.
아, 그렇죠.
끝까지 버티려 하고, 그냥 이게 내일 되면 또 오를 수도 있으니까.
음. 어, 한 이, 삼 년 버텨가지고 본전 치고 나왔어요. 이런 거 종토방이 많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기대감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내가 맨 처음 들어갔을 때 생각했던 그런 기대감도 있다 보니까 그런 논리에 먹혀서 이제 손절을 잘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애초에 손절을 잘 못하면 차라리 예수금을 가지고 있는 게 훨씬 더 주식 투자를 오래 할 수 있는 방법이다.
네. 아.
그런 방향이고, 만약에 이제, 이제 뭐 예수금 같은 경우 내가 관리를 잘할 자신 있다.
음. 음.
뭐 내가 손절이라든지 매도라든지 뭐 적절한 상황에서 판단을 잘해가지고 잘 챙길 수 있다면은 사실 예수금을 그렇게 챙기지 않아도 되는 부분이거든요.
음. 음. 아, 이해했습니다.
네, 컨트롤의 차이다.
음. 음. 그럼 만약에 이제 어젠가 그저께인가 좀 장이 안 좋았어요, 전체적으로.
네, 어제 안 좋았죠.
예.
예.
그때 이제 제가 사고 싶은 종목이 제가 사려고 했던 그 가격 범위 내에 들어왔는데 제가 예수금이 하나도 없었던 거예요.
예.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이걸 제가 책을 읽고 난 이후기 때문에 아씨 내가 며칠 전에 플러스 됐을 때 걔를 정리를 좀 할 걸 이 생각을 하고 어제 굉장히 후회를 많이 했거든요. 그럼 만약에 우리 작가님 같은 경우는 그럴 경우에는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포트폴리오 중에서 수익이 난 거거나 혹은 이제 아 이건 약간 마이너스니까 얘를 손절하고 내가 원래 살려고 했던 적정 가격에 온 놈을 매수를 하게 되나요?
예.
그쵸. 만약 필요한 순간이 온다면은 저는 과감하게 버릴 건 버리고 뭐 이제 좀 약간 약손실, 약수익권 그런 부분들도 과감하게 내치고 일단 종목 압축을 한다든지 좀 더 유리할 것 같다고 판단되는 종목 쪽으로 좀 옮기는 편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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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가 어제 사실 굉장히 고민한 게 제가 지금 마이너스 일 퍼센트인 종목이 있어요. 근데 걔가 비중이 좀 높단 말이죠. 아, 얘 마이너스 일 퍼센트를 정리를 조금 줄이고 반절 정도 줄이고 손절을 하고 약손절을 하고 요 얘를 살까 말까 고민을 하다 안 샀거든요. 우리 작가님 같은 경우는 그럼 그럴 경우에는 아마 사시겠네요. 약간 손절해가지고.
그 종목에 대해서 단기간에 좋은 모습을 보일 것이다.
음. 음.
그런 판단이 들면은 보통 매수를 할 텐데요.
음.
근데 이게 또 약간 차이가 있는 게 내일도 떨어질 수 있다는 그런 또 경우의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 같은 경우는 일단 시장 분석을 먼저 합니다.
아, 맞아요. 음, 종목도 보고 시장도 보고 이게 이제 계속 내려갈 건지 이 장이.
예. 아무래도 지금 같은 경우가 지수가 고점에 있다 보니까 지금 같은 상황이 사실 가장 안 좋은 점이 지수가 고점인데 주가가 잘 안 올랐던 종목들이 있어요.
음, 맞아요.
그랬던 종목들이 지수가 떨어지면 귀신같이 똑같이 떨어집니다.
같이 떨어지죠.
같이 떨어지죠.
어.
그리고 나서 지수가 좀 안정이 된 다음에 그리고 나서 다시 주가가 이제 다시 안정을 찾는 그런 편이기도 한데 이제 그럴 때 열받는 거예요. 내가 지수가 고점이지만 그래도 이 종목은 좀 약간 저점이라 매수를 했더니 다음 날에 급락장이 나와버려요.
음. 아.
지수가 막 이 퍼센트 빠져버리고 그럼 내가 가지고 있던 종목들이 막 삼 퍼센트, 오 퍼센트가 빠질 수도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약간 좀 그러면 좀 약간 열받을 수가 있다, 투자할 때.
음. 같이 빠지죠. 음. 음. 음.
그래서 예수금을 차라리 챙기는 편이 나은 거죠.
음. 그 자기가 이제 마인드 컨트롤이나 이렇게 이제 종목 rebalancing, rebalancing이라고 하나? 뭐 요렇게 할 수 있는 자신이 없으면 그냥 예수금은 뭐 한 이십 퍼센트든 삼십 퍼센트든 조금 가지고 있어야 폭락장이 왔을 때 작게 씨를 뿌리듯이 이제 할 수 있는.
맞습니다.
예.
그때 이제 좀 약간 쇼핑한다 그러죠.
어, 맞아요. 음.
예, 좀 약간 내가 사고 싶었던 거, 군침 돌았지만은 주가가 비싸서 못 샀던 거, 그런 것들을 좀 약간 편안하게 여유롭게 좀 쇼핑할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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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주식 하시는 분들 개인적으로 예수금을 챙기지 않을 때보다 챙겼을 때가 오히려 더 수익률이 좋을 겁니다.
음. 아.
심리적으로 좀 답답할 수 있어요.
음.
왜냐하면 좀 주식하시는 분들이 좀 약간 재미를 느끼려면은 사는 맛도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삼십 퍼센트가 이렇게 있으면 또 이게 약간 막 담 걸린 느낌?
좀 매수하는 맛도 있고 약간, 약간 좀 예, 이걸로 좀 재미 좀 보고 싶은데 그냥 가만히 있으니까 좀 재미 좀 없고, 하지만 만약 결과적으로 그렇게 하다 보면은 뭐 한 두 달만 정도만 해도, 해도 예수금을 챙기지 않을 때보다 훨씬 더 좋은 성적을 낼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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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요 격언도 중요합니다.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아라.
아, 유명한 말이죠.
예. 사실 이 말을 어느 분이 제일 먼저 했는지 모르겠지만 아마 해외에도 이런 격언이 있겠죠?
아마 해외도 있을 겁니다. 아마 비슷하게 있을 거예요.
있을 겁니다. 그죠? 예.
예.
이게 참 유명한 격언인데 우리 이제 주린이, 저 같은 이제 개인 투자자 얼마 되지 않은 분들은 어떻게든 낮은 가격에 살려고 종토방 가면 입 쭉 해가지고 있잖아요.
<laughs>
<laughs> 어떻게든 낮은 가격에 사고 어떻게든 이 피레치 높을 때 팔려고 전전긍긍하는 경우가 많단 말이죠.
예.
이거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까요?
이 무릎에 사서 어깨에서 팔아라는 거는 사실 이거는 단어가 좀 애매하다 보니까 해석하는 사람들마다 좀 많이 다릅니다.
음. 아, 그래요?
뭐 첫 번째 해석 같은 경우는 일단 어깨에서 팔아자. 이거 같은 경우는 상승 중일 때, 상승 중일 때 그냥 중간에서 팔으라는 소리거든요.
음. 아, 소위 말해서 왼쪽 어깨에 팔아라 뭐 이런 식으로.
맞습니다.
음.
예, 예. 상승 중일 때 이제 고점을 맞추지 말고 야, 적당하게 욕심 부리지 말고 팔아라 이런 얘기고, 무릎에서 사라는 얘기도 너무 바닥에서 사시, 살려고 하지 말고, 어떻게 보면 이제 눌림이라는 표현이 좀 있거든요.
음. 음. 음.
횡보 기간, 특정 구간을 횡보해주는 그런 가격대에 사서 좀 진득하게 가지고 가라 이런 해석도 있고요.
네. 음. 음.
두 번째 같은 경우 이건 추세 관련 얘기인데요. 주가라는 게 추세가 있습니다.
아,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그 추세 같은 경우는 일정한 패턴으로 움직이면 그걸 또 이제 박스권이라고, 또 주가 박스에 갇혀있다 해서 박스권이라 표현을 하는데, 그런 어.
어, 그렇죠.
추세에 맞춰가지고 저점과 고점을 확인만 하고, 예를 들어서 A라는 종목이 저점이 이천 원이다.
음. 음.
그리고 고점이 삼천 원이라고 가정을 하면은, 그럼 자연스럽게 무릎 같은 경우는 이천삼백 원, 이천사백 원대가 되는 거고, 어깨 같은 경우는 이천팔백 원대가 되는 거죠.
음. 음.
그럼 여기서 나오는 부분이 뭐냐면은 삼천 원까지 찍은 다음에 내려올 때 팔으라는 소리예요.
아, 오른쪽 어깨 팔자 이제 한마디로.
그렇죠. 머리까지 올라간 다음에 그 다음에 어깨 이천팔백 원까지 내려왔을 때 그때 팔자.
음.
왜 고점을 확인했으니까.
음. 음.
그럼 다시 한 번 더 고점을 가느냐, 그건 또 이제 다른 경우고요.
음.
반면에 이제 좀 무릎 같은 경우도 이천 원까지 떨어진 걸 확인하고 올라올 때, 그리고 좀 이천 원 이하로 떨어지지 않는 것을 충분히 확인한 다음에 이천이백 원, 이천삼백 원에 사라.
음. 아, 그렇지.
이런 경우로 이제 또 해석할 수가 있는 부분이거든요.
음.
이렇게 하는 이유가 간단합니다. 우리가 바닥이 어디인지 모르기 때문에 아무도 모릅니다.
아무도 모르죠, 이거는. 음.
지금 시장 판단, 그리고 이제 직전 저점이라 해가지고 과거에는 이천 원이 저점이었어가지고 이천 원 내려오면은 완벽하게 저점이었잖아요.
음.
그렇게 생각해서 매매를 했는데 시장이 폭락을 나오면서 더 떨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되면 이제 내가 바닥인 줄 알고 샀는데 지하실이 있다더라.
음.
흔히 이제 종토방 같은 데 가면 땅굴 판다. 이런 표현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렇죠. 지하인 줄 알았는데 지하 육 층에 있더라, 뭐 이런 거.
그렇죠.
네.
그러니까 현재 떨어지고 있는 게 지하가 몇 층까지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거를 확인하고 무릎에서 사자.
음.
그런 또 방향으로 해석이 가능합니다.
음. 그러니까 저는 단순히 예를 들어서 아까 이제 예시 든 것처럼 이천 원, 삼천 원 구간이 있으면 내려가는 타이밍이든 올라오는 타이밍이든 상관없이 그냥 가격적으로 이천이삼백 원에 사자 이렇게 좀 생각을 했는데, 제가 이제 여쭤보려고 했던 말은 이제 미리 말씀을 해주셨는데, 예를 들어서 바닥을 찍고 흔히 저희가 뭐 육십일선 터치, 뭐 백이십일선 터치, 뭐 이런 식의 이제 기술적으로 이야기하는 분들 계시잖아요.
네. 아, 네네. 네네.
약간 그런 식으로 자신만의 기준을 만들어 가지고, 아, 얘가 바닥을 찍고 무릎 정도 올라왔을 때 이제, 아, 얘는 이제 이미 발은 우리가 확인했으니까 여기가 무릎일 것 같으니까 사자.
그쵸.
어, 파는 것도 쭉 올라가는 시점에서, 아, 여기가 왼쪽 어깨니까 팔자. 요것도 이제 뭐 안전하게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약간, 아, 이 삼천 원 찍고 한 이천팔백 원, 아, 여기가
네네. 그때 이제 수익 실현.
수익 실현.
예.
음.
왜냐면 이제 이게 사실 수- 기대 수익률 차이가 십 퍼센트 정도 차이인데 십 퍼센트 더 싸게 살려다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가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내가 십 퍼센트 비싸게 팔려다가 이제 본절가 와가지고 수익을 못 보는 경우가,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사실 많아요.
음. 음.
우리 주식하시는 분들이 좀 경험하시는 게 이십 퍼센트 수익권이라서 여유롭게 생각하고 떨어져도 안 팔았더니 다시 마이너스 이 퍼센트 되더라.
음. 아.
이런 게 진짜 많거든요.
아, 제가 많아요. 아, 제가 방금 개비스콘 했는데, 아, 진짜 많아요.
<laughs>
아.
이런 경우가 많다 보니까 차라리 이십 퍼센트에서 팔려고 하지 말고 한 십오 퍼센트 정도 팔고, 자, 그런 식으로 판단하면은 어쨌든 수익을 챙길 수 있다는 음.
음. 음.
그런 장점이 있는 겁니다.
무조건 수익을 중심으로 움직여야 됩니다. 사실 이제 아까 말, 예를 든 것처럼 말씀하신 것처럼 한 이십 퍼센트 올랐어요.
네.
그러다가 뭐 예를 들어서 하루 이틀 좀 떨어져 가지고 한 십오 뭐 이렇게 수익률이 났어요. 십오, 십육, 다시 이십 가겠지 하다가 보면 말씀하신 것처럼 본절로 아씨 하면서 본절로 판 적이 많거든요.
그게 이제 좀 기술적으로 분석을 해가지고 실제로 분석을 해서 지난 데이터가 있는 거예요.
음. 음.
내가 승률을 알-, 기록을 해둬야 됩니다. 음. 내가 분석을 해가지고 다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올라가는 그런 것들을 칠십 퍼센트 이상 맞췄다.
음.
분석이 성공했다. 그러신 분들은 좀 더 욕심을 부려도 되는 건데, 사실 이 책 같은 경우 집필하는 의도가 주식 초보자분들, 그 중에서도 완전 입문하신 분들을 겨냥해서 집필을 한 거다 보니까 그러신 분들은 사실 분석이 안 되거든요.
음. 음, 맞아요. 음. 아, 맞아요.
그냥 막연한 기다림.
음.
어떻게 보면 찍기예요. 그냥 동전 던지기 해가지고 앞면 나오냐 뒷면 나오냐, 이제 그 정도 수준으로 분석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차라리 그럴 바에는 차라리 안전하게 무조건 수익을 챙겨 놓으면은 딱 기분도 좋고 뭐 십 퍼센트 더 먹으려다가 손실 날 수 있는 부분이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좀 약간 주식하시는 분들이 습관을 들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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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제 방금 왜 웃었냐면 방금 든 생각인데 제가 어디 정토방인가 커뮤니티에서 봤는데 주식 투자, 코인 투자하는 법 해가지고 주식이나 코인을 시작할 때 예를 들어서 네 시드가 천만 원이면 백만 원짜리 제일 좋은 컴퓨터를 먼저 사라. 그래야 다 잃어도 백만 원이 남는다. <laughs> 방금 그 생각이 들어가지고 우리 개미분들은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음, 리스크 없이 투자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욕심이 진짜 무서운 것 같습니다.